우리 엄마가 옆집이랑 싸웠대. 왜 싸웠냐면 이제 옆집이 새로운 사람이 이사를 온 거야. 근데 이제 우리 엄마가 택배를 뭘 시켰는데 우리 집 문 앞에 이렇게 택배를 이렇게 딱 놓고 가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이 자기네 문을 열어놓고 이제 이사를 하려면 문을 열어놔야 되잖아. 근데 그 문이 말발굽이 안 설치돼 있었나 봐. 그러니까 우리의 택배를 그 사람 문에 개어놓고 그리고 막 사용을 하더래요. 그리고 막 그 뭐라 해야 되지? 막 무슨 물건도 뭐 택배를 시키거나 뭐 물건이 오거나 아니면 이상한 물건들을 자꾸 우리 집 앞에다가 잔뜩잔뜩 쌓아놓고 같이 이렇게 공동으로 쓸만한 현관문에 자꾸 뭘 쌓아놓더래요. 근데 우리 엄마 성격이 되게 깔끔하시거든요. 그런 거 되게 싫어해요. 근데 엄마가 한 일주일, 이주일 참았대. 그래서 지나가는 길 웃으면서 얘기했대. 저 죄송한데 이거 좀, 좀 여기 자꾸 뭘 쌓아놓으신데 이거 좀 치워주시면 좋겠어요. 다니기가 좀 불편하고 저희 집에 노인이 계셔가지고 나가시고 들어오시고 하다가 넘어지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 좀 치워주실 수 있을까요? 그랬더니 들은 척도 안 하더래요. 그래서 어, 뭐지? 이렇게 하고 바꿔주겠지 했는데 계속 뭘 너저분하게 막 쌓아놓고 살더래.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포스트잇에다 적었대. 적어가지고 아, 저 같이 사는 공간이니까 죄송한데 문 앞에다가 자꾸 뭐 놔두는 것들은 하지 말아달라고 막 그렇게 했다는 거야. 근데 그 옆집이 애기를 키우는 집인데 애기들 자동차 있잖아요. 그걸로 우리 엄마 집 문 앞을 팍 막아놓은 거야. 그래서 문을 탁 열었는데 그것 때문에 문이 막 안 열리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옆으로 이렇게 옮겨놨대요. 어, 옆에 옮겨놨는데 갑자기 어느 날 엄마가 할머니랑 집에 있는데 막 문을 팍 팍 팍 팍 팍 팍 옆집에서 막, 누, 막 하더래. 두드리더래. 그러더니 아줌마! 아줌마 나와봐! 아줌마 왜 못 나와? 아줌마 나한테 겁먹었어! 막 이러더래요. 그래서 팍 팍 팍 팍 두드리면서 아줌마 어디 무서운가 보지? 아줌마가 잘못한 행동이 무서운가 보지? 왜 못 나와? 빨리 나와! 막 이래서 막 문을 두드리더래. 근데 엄마가 집에 갑자기 있다가 누가 오니까 마스크를 쓰려고 마스크를 막 찾고 있었대. 근데 마스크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러다가 마스크를 찾아가지고 쓰지도 못하고 입에 마스크를 갖다 대고 문을 벌컥 열었대. 마스크를 입에 맞고 그랬대. 갑자기 아줌마 겁나? 왜 안 나와? 아줌마 왜 안 나와? 막 이러면서 아줌마 어 왜 내가 무서운가 보지? 재지으니까 무서운가 보지? 막 이러길래 우리 엄마가 그러면 안 되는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마스크를 쓰면서 얘기했대. 무섭긴 뭐가 무서워? 이러면서 우리 엄마 그랬다는 거야. 왜 이렇게 뭐 젊은 여자가 왜 이렇게 어 무식하게 남의 집 문을 부술듯이 부, 두드리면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이랬대. 그때 갑자기 뭐 젊은 여자? 내가 젊어 보여? 나도 나이 먹을 만큼 먹었어! 막 이랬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. 나이가 몇으로 보이냐니까 나랑 나이가 비슷해 보이더래. 삼십 대 초반 같더래. 그러더니 아줌마 아줌마가 뭐 어? 왜 남의 물건에 손을 대냐고! 왜 우리 애기 물건에 손을 대! 막 이러더래. 그래서 우리 엄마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이랬더니 왜 우리 애기 자전거에 손을 대냐고! 막 이러더래. 근데 그 뒤에 있던 남자가 이 남편이 같이 왔는데 딱 이렇게 보더니 응? 그래 더, 더 얘기해. 그래 애기 물건 만지면 안 되지 이러면서 계속 옆에서 찌질이처럼 막 훈수만 들고 있더래. 여자 막 개거품을 물면서 어 아줌마 어 왜 애기 물건 손 댔어 막 이러더래. 그래서 우리 엄마가 응?
그럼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다는 사람이 초면에 이렇게 반말을 찍찍거리고 문을 부술듯이 하고 지금 뭐한 짓이냐고. 그리고 내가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도대체 집 앞에 무슨 거지 살림을 왜 그렇게 펼쳐놓고 있냐고. 같이 사는 집에 짜증나 죽겠는데 어? 내가 몇 번 얘기했냐고 지나가면서. 그리고 내가 포스트잇까지 붙여놓고 신사답게 했으면 얘기를 해야지. 내가 경비실에 얘기하려다가 어? 경비실에 얘기하면 어? 망신당할 것 같을까봐 내가 일부러 좋게 좋게 얘기했더니 어디 와가지고 무식하게 이러는 거야? 우리 엄마가 이랬대요. 갑자기 그 사람이 그래도 왜 우리 물건에 손을 대냐고 막 이러더래. 왜 우리 물건에 손을 대! 막 이러면서 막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더라는 거야. 그래서 우리 엄마가 그랬대. 내가 솔직히 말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뭐? 우리 집 물건에 손을 댄다고? 그럼 왜 이사 올 때 왜 내 택배로 자기네 문을 막았어? 막 이랬, 이랬대 엄마가. 어? 왜 막았어요? 왜 택, 왜 우리 집 택배로 그 집 말발굽처럼 사용을 했냐고? 이랬더니 그 사람이 무슨 소리예요? 어? 이러더래. 그래서 아니 그 사람들 이, 지금 이사 왔을 때 우리 집 물건으로 어? 문 이렇게 개어가지고 자기는 이삿짐 옮기지 않았냐고. 남의 물건에 그럼 왜 손댔냐고? 이랬더니 갑자기 그 사람이 하는 말이 그 사람 몰랐나 봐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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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우리 집이 그랬다고? 막 이러더래. 그래서 엄마가 그랬다고. 어? 그랬는데 왜 내가 어? 그 잠깐 옆으로 치워놓은 건 뭐라면서 왜 본인은 남의 물건 만지냐고 그러니까 그 여자가 하는 말이 그래도 그깟 택배가 뭐 얼마나 대단한 거라고 그 택배 좀 만졌다고 우리 집에 자전거를 만져! 막 이러더래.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어, 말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그 안에 내가 금싸라기를 숨겨놨을지 금송아지를 넣어놨을지 당신네들이 어떻게 알아? 이사 올 때부터 남의 물건에 손댄 게 누군데 그래요? 이러면서. 그리고 조용히 말을 해도 될 거를 옆집에 와가지고 집에 어? 뭐 본인만 아이 살아? 우리 집도 노인 살고 조용히 해야 돼. 이 시간에 뭐 하는 거야? 그랬더니 갑자기 그 사람이 어? 어쨌든 그건 제가 만진 건 아니죠! 막 이러더래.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딱 생각이 들었대. 어, 이 사람 말이 안 통하는구나. 그리고 너무 내로남불이구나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랑 어차피 옆집에 살고 이제 이 여자가 이사를 왔는데 내가 얘기해봤자 말이 안 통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래요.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마음을 좀 가다듬고 그랬대. 저기요, 애기 엄마. 내가 그쪽이 오자마자 소리를 지르고 그래서 나도 좀 흥분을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런 거 싫어한다고 몇 번 말했잖아요. 남의 집 문 앞을 막을 정도로 애기 물건을 쌓아놓는 건 실례예요. 물론 내가 애기 물건을 먼저 물어보지도 않고 옆에다 살짝 치운 건 미안하지만 어쨌든 애기 엄마도 애기 엄마가 안 했다 할지라도 그 집에서도 저의 택배를 막 여기 물건 기우고 이럴 정도로 사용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 맞춰가면 살려면 나, 자기 집 안에서 뭐라는 거는 난 신경 안 써. 자기네 집에서 물건을 쌓아놓고 살든지 물건을 던져놓고 살든지 난 신경 안 쓰지만 우리 집 문 앞엔 좀 조심해 줬으면 좋겠어요. 이랬더니 갑자기 그 여자도 하면서 아무 말도 안 하더래요. 그때 갑자기 옆에 있던 남자가 왜 뭐래? 뭐라는 거야? 사과했어? 사과했어? 우선 사과부터 받아! 사과했어! 막 이러더래. 그래서 우리 엄마가 속으로 아유 찌질이 같은 게 뭐 마누라가 저렇게 화를 내고 있으면 지가 얘기라도 하든지 뭐 지는 옆에 앉아가지고 쟤 뭐 하는 거야 찌질이 같은 게 막 이런 생각이 엄마가 속으로 들었대. 그때 갑자기 그 옆에 그 앞에 여자가 남자한테 아, 사과하셨어. 그리고 우리가 할 말은 없는 것 같아. 들어가. 그 옆에 있던 남자가 그래? 사과 받은 거지? 그치? 사과는 받았지? 그럼 됐어, 빨리 가자. <laughs> 이러면서 둘이 갔다고 하더라고. 음. 근데 엄마가 그 생각이 들더래. 요즘 솔직히 조금만 하면 칼부림 나는 세상에서 그냥 내가 아무리 화가 난다고 해서 같이 막 이렇게 싸우고 있다가는 옆집이랑 이렇게 트러블이 일어났다 칼부림 나면 어떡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래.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여기서 나도 이성을 잃지 말고 그냥 찬찬히 얘기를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먼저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. 어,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그 여자가 또 밖에서 뭔가를 막 부스럭부스럭 거리고 있더래요. 막 쓰레기를 치우고 있길래 우리 엄마가 어, 딱 쳐다봤는데 그 사람이 되게 막 깜짝 놀라면서 못 본 척을 하더래. 그래서 우리 엄마가 먼저 툭툭 어깨를 치면서 안녕하세요 이랬대. 그때 갑자기 그 사람 딱 놀라더니 어, 네 안녕하세요 이랬대. 그래서 우리 엄마가 네 음, 그러면서 우리 엄마 들어왔다고 하더라고. <laughs> 엄마가 제일 후회되는 게 딱 하나였대. 마스크 찾느냐고 일찍 못 나간 거. 왜냐면 거기서 막 이 아줌마가 왜 안 나와? 내가 무서워? 무서워? 죄를 졌으니까 무서운가 보지? 막, 막 이랬을 때 우리 엄마가 바로 팍 일찍 나가줬어야 되는데 엄마 그게 가장 후회가 된대. 어, 마스크를 왜 그렇게 찾아 헤맸는지, 어? 마스크를 내가 어디다 뒀는지만 그 깜빡하지 않았어. 내가 바로 나갔을 텐데 무섭지도 않은데 아 그런 쪼다 같은 것들을 내가 무서운 걸로 오해당하는 것도 너무 싫었다고. 어? 아우 무식한 것들이라고 막 마스크도 안 쓰고 와가지고 그랬다고 막 그러더라고.